잘 나가는 배우와 잘 나가는 기업 회장이 항공기 좌석에 나란히 앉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서로 모른 척할까요? 싸울까요? 아니면 사랑이 싹 튈까요? 그것도 아니면 시대를 뛰어넘는 초대박 핸드백의 컨셉 하나가 뚝딱 만들어질까요? 오늘의 정답은 4번입니다. 영화 같은 이 상황은 1984년 실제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파리 샤를드 공항에서 런던 히드로 공항으로 향하던 에어프랑스 여객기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시계를 1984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그때 이 비행기 안에서 바로 이 핸드백, 돈 주고 사려고 해도 못 산다는 에르메스 버킨백이 탄생했죠. 에르메스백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오늘의 주인공이자 1980년대 프랑스 최고 인기 배우였던 제인 버킨이 자주 들었던 요상한 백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프랑스 인기 여배우 제인 버킨이 가장 애용했던 핸드백은 다름 아닌 이런 바구니였습니다. 아니, 당대 최고의 여배우가, 그것도 세계 패션의 중심지인 파리의 여배우가 이런 바구니를 들고 다녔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하지만 이건 분명한 팩트입니다. 증거사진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이렇게 가족 여행에서는 물론 혼자 한가한 시간을 보낼 때도, 잘 차려입은 날에도, 턱시도를 입은 남편과 함께 간 시상식에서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어김없이 바구니 핸드백을 갖고 다녔습니다. 제인 버킨이 들고 다닌 이 바구니는 정식 명칭이 라탄백인데요. 라탄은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덩쿨 식물의 일종으로 가구나 공예품에 많이 쓰였습니다. 제인 버킨은 이 라탄으로 만든 라탄백을 어디든지 들고 다녔습니다. 핸드메이드 감성인데다 튼튼하며 무엇보다 엄청 많은 물건이 들어갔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라탄백은 최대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1984년 제인 버킨이 런던행 에어프랑스 비행기에 탔을 때도 이 라탄백의 그 몹쓸 단점이 말썽이었습니다. 제인 버킨이 비행기 짐칸에 라탄백을 올려놓으려고 하는 순간 백 안의 내용물이 모두 쏟아진 것입니다. 제인 버킨은 당황해 다급하게 내용물을 주워 담는데요. 바로 그때 옆자리에 앉아있던 한 남자가 이 광경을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이 남자는 공교롭게도 에르메스 장루이 뒤마 회장이었습니다. 둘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눕니다. 라탄백에 주머니가 필요하겠네요. 제가 여러 물건을 넣고 다닐 수 있는 핸드백을 사려고 그렇게 돌아다녀봤지만 그런 핸드백은 구할 수가 없네요. 제인 버킨은 그러면서 장루이 뒤마 회장에게 에르메스는 왜 큼지막한 핸드백을 만들지 않느냐며 투덜거렸죠. 제인 버킨은 그러면서 좌석 주위를 두리번거립니다. 뭔가 그릴 수 있는 종이 같은 것을 찾은 거죠. 그러다 앞좌석 등받이에 구토용 종이봉투를 발견합니다. 제인 버킨은 이 종이봉투에 자신이 원하는 아주 큰 핸드백을 즉석에서 디자인합니다.
일단 아주 커야 해요. 가로 40cm, 세로 30cm쯤이요. 가방은 이렇게 윗부분을 덮고 잠금 장치를 걸면 안에 내용물이 쏟아지지 않아야 하고요. 손잡이도 아주 아주 튼튼해야겠죠? 아, 그리고 가방이 좀 크니까 무거울 수 있으니 어깨끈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제인 버킨은 그렇게 구토용 종이봉투에 그의 생각대로 핸드백을 그렸습니다. 그렇게 버킨백 초기 디자인이 완성됐고 뒤마 회장은 그 종이봉투를 자신에게 달라고 하죠. 그리고 런던 출장을 끝내고 회사로 돌아간 뒤마 회장은 출근하자마자 개발팀에 이 봉투를 보여주며 즉시 이 핸드백을 만들라고 지시하죠. 그렇게 만들어진 에르메스 핸드백이 바로 제인 버킨이 제안했다고 해서 버킨백이 된 겁니다.
4,000.
I know.
And there's a waiting list.
I assumed.
5 years.
For a bag?
It's not a bag. <laughs> It's a Birkin.
5년을 기다려야 한다니 에르메스 자부심이 참 대단하죠? 에르메스가 이 버킨백을 만든 의도는 실용성에 있습니다. 책은 물론 노트, 화장품, 캔 등 가리지 않고 모두 담을 수 있는 넉넉한 핸드백. 제인 버킨이 라탄백에서 바라던 것도 버킨백에서 바라던 것도 하나같이 바로 이 실용성입니다. 그렇게 실용성 때문에 줄기차게 라탄백만 들고 다니던 제인 버킨은 에르메스가 버킨백을 만들자마자 실용성에 스타일링까지 살려주는 이 버킨백을 들고 다닙니다. 그런데 그녀가 공개한 버킨백 길들이기 방법이 또 사람들을 경악하게 했습니다. 수천만 원짜리 버킨백을 바닥에 툭 던진 후 양발로 마구 밟고 양손으로 힘주어 구깁니다. 찢어질 듯 많은 물건들을 담은 후 바닥에 넘어질 듯 던져놓곤 하죠. 워낙 백이 넘치도록 짐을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어서 버킨백을 아예 옆구리에 끼고 들고 다니는 경우도 많았죠. 제인 버킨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버킨백을 장식한 것으로도 잘 알려졌는데요. 자신이 지시하는 사회단체 스티커를 붙이고 여행지에서 산 장식품을 주렁주렁 매달고 심지어 손톱깎이를 달고 다니기도 했죠. 그러고 보니 제인 버킨이야말로 명품백의 트렌드를 가장 먼저 시작한 진정한 리더였는지 모릅니다. 어쨌든 이 버킨백은 제인 버킨의 인기를 업고 당대 여성들의 심리까지 꿰뚫으며 기막힌 성공작으로 자리 잡습니다. 실용성과 디자인 감각을 모두 만족시키며 에르메스 핸드백 중 가장 인기 있는 핸드백이 된 거죠. 그런데 제인 버킨이 핸드백을 제안하고 에르메스가 실제로 버킨백을 만드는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제인 버킨은 버킨백 1호뿐 아니라 에르메스로부터 버킨백 4개를 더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에르메스 최초의 연예인 마케팅이었습니다. 에르메스는 당시 1970년대 내내 따라다녔던 올드한 브랜드 이미지를 깨려고 안간힘을 썼는데요. 제인 버킨과 협업해 만든 버킨백이야말로 바이럴 마케팅은 물론 제인 버킨을 통해 걸어다니는 연예인 홍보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했습니다.
아까 저희가 제인 버킨과 장 루이 뒤마 회장이 런던행 비행기 안에서 우연히 만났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원래 제인 버킨의 좌석은 장 루이 회장 옆 좌석이 아니고 완전히 다른 좌석이었다고 하네요. 가능성은 두 가지죠. 정말 우연이었거나 아니면 누군가 우연을 가장해 제인 버킨을 그 좌석에 앉힌 거겠죠. 바로 뒤마 회장 옆자리예요. 제인 버킨이 에르메스로부터 받은 버킨백 1호는 지상에서 가장 비싼 핸드백 타이틀도 갖고 있는데요. 이전까지 세상에서 가장 비싼 가방은 에르메스 켈리백으로 일명 히말라얀 백이라는 이 가방이었습니다. 악어 가죽에 다이아몬드가 박힌 이 켈리백은 지난 2021년 소더비 경매에서 51만 달러, 당시 한화로 6억 9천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그런데 2025년 7월 10일 소더비 경매에서 제인 버킨의 에르메스 버킨백 1호가 얼마에 낙찰됐는지 아세요? 자그마치 858만 2,500유로, 한화 137억 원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이 핸드백의 가치를 137억 원까지 끌어올린 원인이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40년 전 비행기 안에서 자신의 물건들을 모두 쏟고 쓸만한 핸드백 하나 없다고 불평하며 구토용 종이봉투에 자신이 원하는 핸드백을 그렸던 제인 버킨의 유명세 때문일까요? 아니면 자신보다 8살이나 어린 여배우가 아무렇지 않게 쓱쓱 그린 디자인을 던져주며 직원들에게 제대로 된 핸드백을 만들라고 지시한 장루이 뒤마 회장의 선견지명 때문일까요? 아니면 지금은 돈을 주고도 못 사는 에르메스 최고의 인기 핸드백 버킨백 1호라는 상징성 때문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에르메스의 연예인 마케팅이라는 거대한 상술이 부자들의 허영심과 맞물린 결과일까요? 제인 버킨의 버킨백은 이제 처음 태어난 지 40년이 지났는데요. 그 사이 제인 버킨도 죽고 이 버킨백의 주인도 돌고 돌아 또 바뀌었으니 브랜드의 운명, 물건의 운명도 참 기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저희는 이런 스토리가 있는 브랜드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가 봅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이 버킨백 여러분이라면 137억 원을 주고 사시겠습니까? 지금까지 브랜드맵이었습니다.